안녕. 오늘은 2021년 1월 16일이에요.
2분 20초 스팸
오늘은 내가 작년 내 생일에 선물 받았던 틴트를 언박싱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들었어요.
다음 댓글로 넘어갈게요. 향수 장님이 글을 남겨주셨어요.
이 선물은 내 친구, 소중한 친구 실버썬이 선물해줬어요.
오후 왼쪽이 될 듯.
친구야, 생일 선물 이제 뜯어서 미안해. 내가 요즘 최준한테 준며 들어서 조금 말투가 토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밥 먹은 후에는 보지 마. 이거는 샘플이에요.
저는 무시하는 사람이라
같이 들어있던 샘플인데 향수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. 신상인가 봐요.
그만큼 나를 걱정해주는 게 너무 소중해요.
이름이
마음이. 혹시나 제 눈이 충분하지 않을까 걱정해주는 거 정말 좋은 팬이신 것 같아요.
리브흐 오드 파르팽, 리브흐 오드 파르팽
이렇게 고마우신 분들의 댓글들을 보면 너무 마음이 따뜻해져요.
그런 것 같은데
고마워요. 나도 요즘 생일 안 됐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향수가 들어있어요. 향수가 들어있었는데 몇 번 썼어요. 썼는데 처음엔 되게 조금 들어있어서 놀랐어요. 여기 절반까지 들어있었는데 한 두세 번 썼는데 요만큼 남았어요. 내가 향수 많이 쓴 게 아니라 이게 적었어요. 좀 더 많이 있었으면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는 기간이 더 길어졌을 것 같아요.
인파이 뭐야 하트
이건 좀 아쉬웠는데 이게 중요한 거죠. 이게 메인이니까. 포장이 일단 이쁘죠.
그냥 댓글
입생로랑. 먼지가.
감사했어요. 난 요즘에
작년 11월 16일에 받았어요.
나는 무슨
16일이 내 생일이에요.
나 중요한 거예요.
이렇게 들어있어요. 너무 이쁘네요. 역시
고마워요, 여러분들.
나는 입생로랑 틴트, 립스틱 좋아해요. 와우. <clears throat> 너무 예쁘네요. 너무 예뻐요.
장성수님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
실버썬 고마워.
진짜 최준님과 동시에 살고 있는 게 너무 기쁘다.
진짜 기쁘다.
저도 강승준님과 같은 세대에 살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.
이 스티커를 뜯으면 이제 반품은 못하지만 반품할 필요 없어요. 이건 실버썬의 사랑이에요. 색깔은 612번.
최준의 첫 브이로그 댓글은 찌빵이
내가 쿨 톤인 것도 감안해서 친구가 골라준 거예요.
그러면 혹시
실버썬 고마워.
뭐 제 거나 너무 고마워요, 여러분들.
여러분들이 궁금할까봐 지금 쓰고 있는 입생로랑 제품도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.
김기쌤님 최준님 당신은 너무 매력적이야.
이거는 입생로랑
기획쌤, 당신은 더 매력적이야. 고마워요.
틴트 인 밤 6번인데 옛날 남자친구가 사줬어요. 이렇게 입술이 가운데 립밤이 들어있고요.
펑크스님이 댓글 남겨주셨어요.
옆에 있는 게 색깔을 내주는 것 같아요.
죄송한데 미용 돌아온 입니까?
발색력은 그냥 니베아 립밤, 니베아 체리 립밤 그 색이에요. 뭐 큰 기대하지 마세요. 보습력은 좋고 향은 무슨 향인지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친구가 복숭아 향이래요.
전국에서 통화하기 직전
복숭아 향인 것 같아요.
곧 막걸리 받으실 것 같아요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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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이것도 분명히 좋은 향기가 나겠죠? 실버썬 고마워.